말로 오고 가는 관재 여부는 뭐 늘 있는 거니까. 근데 그거를 배제한 뭐 당 대표로서의 책임을 지고 내려와서 구속이 된다?
네, 그쵸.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선생님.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이슈에 좀 이제 포함되어 있는 한 분의 인물을 볼 건데요. 이재명 씨입니다, 선생님.
네네.
얼굴은 또 알고 계시니까.
네.
생년월일은 6. 그래서 딱 이분 봤을 때 23년 운기가 좀 어떻게 보이실지 한번 봐주시면은.
뭐 정치하시는 분들 다들 힘들잖아요.
네.
뭐 구설도 그렇고 뭐 망신도 그렇고 사회적인 입지에서 행동해야 되는 뭐 여러 가지가 뭐 말 한마디만 잘못해도 뭐 이슈거리가 되니까.
네. 네. 네.
근데 뭐 이분의 당당함은 뭐 대한민국이 다 아는 거고.
네. 그쵸.
근데 이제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제 논란인 거지만 우선 그런 쪽에서는 자기 PR이나 자기 주장이 강한 것도 필요로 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그리고 한 당의 또 대표로서 뭐 책임감도 좀 있고 뭐 워낙 뭐 정치 쪽은 이제 좀 변수가 많다 보니까.
음.
근데 뭐 요즘 뭐 대장동이다 보다 많이 이슈가 됐잖아요.
네. 네.
근데 뉴스 잠깐 봤더니 뭐 구속 여부에 대해서도 많이 나오는데 저는 구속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구속이 뭐 대장동을 파다 보면 뭐 돈이 오고 뭐 어려운 얘기들이 많지만 이분 사주를 보면 워낙 구설이나 관재는 많이 그거 없이 정치를 못 하니까 그거를 배제한 뭐 나머지를 보자면 노력들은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이분의 기락을 해야 될까요?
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니면 언변이라 그래야 될까요? 뭐 거기에도 해당 사항이 있고 또 워낙 이제 또 철두철미한 사주예요.
네. 네.
그래서 뭐 희지부지한 사주가 아니다 보니까 거기서 실수를 유발해서 뭐 이렇게 뭐 한다 그런다기보다 우선 이분이 좋은 사람이다 나쁜 사람을 논하기 전에 이분이 지금 계묘년 들어와서 올해 운을 보면 <coughs> 말들은 많이 나올 수는 있어도 실질적으로 구속이 돼서 뭐 이슈화 되기에는 좀 약한 부분이 좀 있다고 보고요.
아, 네.
실형을 받냐 안 받냐만 놓고 보자면 실형을 받긴 힘들어요.
네. 아,
그러니까 실질적인 실형을 받아서 구속 여부가 되냐가 중요한 거지 말관재라 그러죠. 말로 오고 가는 관재 여부는 뭐 늘 있는 거니까.
네.
근데 그거를 배제한 뭐 당 대표로서의 책임을 지고 내려와서 구속이 된다?
그쵸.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슈거리죠. 사회 이슈거리고 뭐 이렇게 흔들기 위한 방편일 수는 있어도 실질적으로 구속을 시킨다?
어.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러면 이재명 씨의 올해 운기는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지만 좋은 거네요.
그쵸.
어떻게 보나요?
위기 관리를 잘했다고 봐야죠.
어,
지금으로 따지자면은 이분이 실형을 받냐 안 받냐만 놓고 봤을 땐 실형 여부는 저는 솔직히 힘들다고 보고요.
네, 음,
그리고 이분이 글쎄요, 뭐 이분을 칭찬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요.
네,
이분이 당을 잘 끌고 대표로서 모범이 되고 우선 그거를 배제한 이분 사주만 지금 놓고 봤을 때는 관재가 상당히 말관재로 많이 들어오고 어수선하고 머리 아프고 그런 부분은 있는데, 이분의 언변이 됐든 계획성이 됐든 어떠한 자기 관리, 자기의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부분에서도 어떻게 보면 잘 피해가는 걸 수도 있고요.
네, 음,
근데 실질적으로 구속 여부를 보자면 이분은 구속되기가 좀 힘들다고 봅니다.
아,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이제 알겠지만요. 지금 뭐 여러 선생님들도 이재명 씨를 놓고 많이 평가를 하겠지만 좀 시간이 지났을 때 아, 과연 참 난 사람이다.
맞아요.
참 잘 피해간다. 뭐 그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이분이 조금 그런 쪽으로는 조금 완벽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재명, 뭐 이재명 씨, 이재명 대표, 윤석열 씨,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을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네, 그쵸.
이건 의례적으로 이제 저희 무속에 계신 선생님들이 각자의 보는 관점이 좀 다른 거고, 이제 좀 점사 보는 이제 방법이 좀 다른 거니까 이게 뭐 맹신해서 그럴 거라기보다 이제 시간이 지났을 때 이제 좀 이제 두드러지게 보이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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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건 개인적인 저의 생각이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뭐, 아, 진짜 누구 말이 맞을까라는 좀 의아함도 있고 재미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